안녕하세요, 미소아빠입니다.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결혼하면서 제 와이프가 은퇴 계좌가 없길래 체이스의 Roth 아이알에이를 오픈하고 매달 삼백 불씩 꾸준히 넣은 지 벌써 일 년 반 정도 되었네요. 그 비슷한 시기에 제 지인 중에 한 분도 뱅가드 Roth IRA 은퇴 계좌 도움을 요청해서 set up해드리고 역시 지금까지 삼백 불씩 매달 꾸준히 불입하고 있어요. 제 지인의 계좌는 뱅가드 이천사십 년 타겟 펀드에만 투자를 했고 제 와이프 계좌는 주식에만 투자를 했는데요. 오늘은 이 둘의 계좌가 일 년 반이 지난 현재까지 어떻게 되었는지 비교해보고 영상 뒷부분에 이 Roth IRA 은퇴 계좌에 저만의 투자 꿀팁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제 지인은 이천십팔 년도에 천오백 불, 이천십구 년도에 삼천육백 불, 이천이십 년 현재 삼백 불 해서 전체 투자 금액은 오천사백 불이고 제 와이프는 이천십팔 년도에 천구백 불, 이천십구 년도에 삼천육백 불, 이천이십 년도 현재 삼백 불 이렇게 해서 전체 투자 금액이 오천팔백 불으로 사백 불 정도 차이가 나네요. 뱅가드 펀드들이 대체적으로 운영비용이 타 펀드들에 비해 저렴한 편인데요. 굳이 안 좋은 단점을 하나 꼽자면 초기 투자 자본이 삼천 불 이상이 돼야지만 펀드를 살 수가 있네요. 덕분에 제 지인분은 약 십 개월 동안 투자를 하지 못하고 돈이 머니마켓에서 썩었어요. 어쨌든 이천십구 년 유월쯤이나 돼서 머니마켓에 그동안 쌓은 삼천 불로 이천사십 년 타겟 펀드를 사고 그때부터는 삼백 불씩 매달 불입 시 타겟 펀드 자동 매수하게끔 설정해 놓았는데요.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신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입니다. 반대로 제 와이프의 Roth IRA 계좌는 오직 주식만 매수했고 워낙 계좌에 들어가는 금액이 작다 보니 삼백 불 자동 불입시켜 놓고 투자 전략은 시장 조정이나 원하는 주식 가격이 올 때만 매수한다고 방침을 정해 놓았었는데요. 이천십팔 년도 계좌 오픈하고 초기에 첫 번째로 알리바바 다섯 주 각 백오십육 불 정도에 매수하였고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 의도치 않게 약 구 개월 동안에는 투자가 없었고 이 계좌 역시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투자가 되었네요.
어, 두 번째로 이천십구 년 유월에 테슬라 주식 열 주를 각 이백십구 불 팔 전에 매수했고, 세 번째로는 이천십구 년 팔월에 원, 윈 주식 다섯 주를 각 백육 불 오십오 전에 매수했고, 네 번째 주식으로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우버 주식 오십 주를 이십육 불 칠십팔 전에 매수했어요. 이천십구 년 연말 거래 내역서를 보니 이천육백 불 정도 올라간 약 사십칠 퍼센트 성장했고, 최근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날짜로는 시가로 보면 약 만 이천 불 정도이니 불입한 금액의 두 배 이상 됐네요. 물론 테슬라 덕을 톡톡히 보긴 했는데요. 테슬라 빼고 보더라도 지인 뮤추얼 펀드와는 좀 차이가 있죠. 십이 퍼센트 오른 그의 계좌는 육천 불인 반면 제 와이프 계좌는 그 두 배인 만 이천 불 정도입니다. 자, 이제 앞으로의 투자 전략은요. 지속적으로 매달 삼백 불 불입하고, 아, 다음 주식을 사기 위해서 현금을 모으면서, 아, 살 주식을 미리미리 조사하고 원하는 매수 금액을 선정할 거예요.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아무래도 이 계좌 자체가 은퇴 계좌다 보니 주식을 담을 때 기본 오 년에서 십 년 이상 가져갈 주식들만 선정했습니다. 자, 그럼 투자 목표는요. 일단 제 와이프 포트폴리오 최종 목표는 열 주에서 열다섯 주식이고, 어, 기술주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도 투자할 계획이며 가능하면 배당이 나오는 종목들로 더 보려고 고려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에서 다음으로 주목하는 주식은 씨씨엘인데요. 곧 준비해서 씨씨엘 기업 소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재까지 생각은 적어도 십만 불 되기까지 이 와이프, 어, Roth IRA 계좌는 주식으로만 투자할 생각인데요. 어, 저와 이 노후 준비 일지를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 좋아요, 댓글 환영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미소아빠였습니다.